이불이랑 그리고 누나가 필요. 이거 누나 어떻게 먹는지 아시나요?
이거?
그냥 먹는 거예요? 막? 와, 먹을지도 모르면서. 아, 괜찮아요. 뭐 그럴 수도 있죠.
충분히 숟가락으로 먹으면 되지.
아, 예, 나는 또 누나가 많이 와보신 줄 알고 예약도 하시고 하길래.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뭐야. 어때요?
먹을만하네.
아니, 맛없는 것 같은데?
자, <laughs> 소룡이야.
아, 저도 한번 드릴게요. 아, 그냥, 아. 아, 맛있네.
맛있네.
상당하네.
너가 이거 시켜줬는데 양송이 스프레드 한번 먹어봐봐. 역시 아웃백은 빵이 맛있대잖아.
아.
<laughs> 입이 아니었네. <laughs> 우리야, 입인 줄 알아. 맛있게 드세요.
와, 이거 뭐야?
고맙습니다.
누나 이거 먹을 줄 알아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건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중예방에서 난나야 제님이 별풍 선물했습니다.
토마토랑 같이 해서 싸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내가 하나 싸줄까?
아. 이렇게 먹는 거 맞죠?
이렇게 먹는 거 아니야?
오, 오.
이렇게. 약간 고급지게. 먹어봐. <laughs> 이거 한 입에 먹을 거야?
오.
알았어, 알았어. 한 입에? 어때? 어때? 맛있어? <laughs> 맛있어?
아, 맛있네. 응? 와, 뭐야.
왜?
아, 제가 싸줘야죠.
소리 218님이 별.
그 바지를 그렇게 많이 올라가는 거 맞아?
아, 맞아, 맞아. 아유, 먹을 줄 모르시네. 봐가지고. 아, 이거 뜨거워요. 아, 네, 아. 아, 네. 무슨 맛이에요?
맛있네. 맛있네.
맛있네, 맛있네. 솔직히 제가 오늘 한도를 한 10만원 생각하고 왔는데 벌써 오버됐긴 했는데 그래도 생각해보니까 아, 마음 편해요.
진짜?
시원시원하게 가자 그냥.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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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세요. 누나 갖고 싶은 거 끝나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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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세요.
그럼 와인 시켜도 돼?
아, 와인 시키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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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든지 다 사세요.
그러면 하나 100만 원?
엄마 가자! 가자! 가자!
200만 원?
가자! 가자! 가자!
500만 원?
가자! 가자!
누나 오늘 하루 동안 신데렐라예요.
진짜?
하고 싶은 거 싹 다.
그럼 나 공주님이라 불러줘.
공주님.
소룡아, 이것도 먹어봐. 양송이 같은데? 어때?
짭짤하다. 제가 입에 넣어드릴게요.
응.
아, 하세요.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잠깐만, 포크가. 야, 잠깐만. 아, 야, 잠깐만, 포크가.
누나가 여보.
야, 잠깐만. 씨발 새끼야. 아, 씨발로 뭐, 존나 아파. 아, 잠깐만, 씨발.
야, 이게 그 스테이크구나.
소금에 찍어 먹어야지.
왜 누나 아 하세요.
<laughs> 아니, 난 이 소스 싫어해.
아니 왜? 아?
이 소스 싫어해. 어.
아이씨, 이거.
소룡아, 내가 이거 한 입 줄게. 기다려봐. 왜? 내가 주는 건데.
아니 원래 이렇게 먹는 거 맞아요?
어, 원래 소금 이렇게 많이 찍어 먹어야지.
그래요?
아. 어때? 이렇게 맛있어? 소룡아?
응.
진짜? 그럼 나도 먹어봐야겠다, 빨리. 엄청 맛있다.
아, 내가 또 누나 찍어줘야지. 응? 맛있지? 이게 강남 스타일이야. 이게 강남, 깡깡깡깡 강남 스타일. 공주님 여기 드시고 저는 여기.
<laughs> 굉장히 소소하게 먹은 편이죠. 네.
누나 이제 누나가 원하는 거 사러 가자.
그래. 어?
왜 와?
소룡아, 나 이거 사고 싶어. 우와, 운동화 진짜 예쁘다.
와, 이거 뭐야? 이게 집에 관련된 거야?
응, 집에 이거 있으면 좀 멋있을 것 같아. 아니다, 여기 말고 다른 데 가자. 저기 에르메스라고 있거든. 거기 갈까?
아, 뭐 집에 관련된 거면 누나, 공주님이 원하시는 거 다 사야지.
그러면은 일단 나가자.
이걸 견뎌. 전 옷끼기 한번 보여달라고.
웃기기 재밌더라.
옷끼기 한번 보여드릴까요?
모르는 사람입니다. 아니, 그러면 저기 가볼래?
아, 어디요?
디스커버리 가볼래?
뒤 씨발.
우와, 예쁘다.
아니 이거를
우와, 귀엽다.
아니 이게 아니 이거
소룡 어때?
이거 한 그릇 하네. 이거 얼마야? 26. 이거 집에 필요한 거 맞아?
신상 있어요?
신상품 아니.
네?
치폴레 이님이 14,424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니 이게 필요해요? 이거 필요하면은
이쁘대.
아니면 이거 두 개 어때?
두 개.
응.
아, 뭐 시원시원하게. 시원시원하게 해. 뭐야 이거 뭐야 얼마야 이거? 한번 보자. 22만 3천. 이것도 예쁘네. 아니 하나만 하면 되지. 이게.
아니면은 아디다스 가볼까?
야, 여기 왔네. 여기 왔네. 아, 진짜 역겹다. 씨발 빠마디 올리빼고 싶다. 참자 소령아. 야, 아이 귀엽다.
분홍분홍 어때?
아, 공주님이 딱 입으면 예쁘시겠다.
귀여워? 잠깐만, 이거 세일 중이에요?
아래 붙어있는
그럼 다른 거 봐야지. 서로 아깝게 나 이게 나아.
이게 좀 더 깔끔한 것 같은데 아까 건 털이 있어서 그렇고.
그래? 운동화도 봐도 돼?
편하게 하자. 이거 운동화도 필요한 거지.
응. 이런 거 어때?
꼭 안 사도 되니까. 그냥 귀여운데? 꼭 안 사도 되잖아. 응?
저거 예쁘다. 이거 사고 싶은데?
아, 이거? 야, 바지도 한 그릇 하네.
바지도 필요해. 모자 귀엽다.
그치. 이런 그르지 같은 녀석 아니야. 사장님 혹시 얼만가요?
23,500원.
20만 3,500원이요? 감사합니다. 공주님, 영수증, 이거 왜?
영수증 어디 있어요?
아, 예. 여기 계산해 주세요. 예. 네.
네, 제 돈 아니라서 괜찮아요. 혹시 신혼부부 할인 돼요? 여보야.
자기야. 아, 그런 거 없어요?
나 없어요? 아, 응.
아쉽다, 자기야.
괜찮아. 내 돈도 아닌데 뭘.
점심. 아, 너무 좋다.
그치?
그래, 딱, 기분 좋게 딱 샀네. 야, 나이키, 아디다스, 뉴발란스. 야, 빨백 잘했다, 오늘. 신나겠다. 이야.
<laughs> 나도 소룡이 옷 사줄래.
어?
소룡이가 이렇게 나한테 옷 사주는데 나도 해야지. 내가 받은 데 있어. 여기 옷이 진짜 유명한데.
야, 이거 아빠 회사 갔다 왔을 때 포스네네. 야무지네.
이쁘다. 면이 좋아 보이는데? 야, 아프도 작구야, 작구.
요거 입어야 되겠다. 자꾸 야무지네. 요거 하나랑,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다 입어볼게.
나 이렇게 돈 많이 쓰는 거 처음이야.
아빠 출근 다녀왔다. 오, 따뜻하네.
멋있다.
오.
따뜻해?
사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천사 소룡님이 별풍선 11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천사소령님 11개 감사합니다.
소룡아 힘내.
고맙습니다.